Orası öğrenmeye devam ediyoruz. Apa bugün ne öğreneceğiz? Ha, onu Onu apa e, apa da hmm, önünde yazdı. Ee, ne yazdı? Bu yarı ünlü diyor. Yarı ünlüler. Yarı ünlü mu ya? Ça bizi ünlülere verildi. Kaç tane verildi ünlü? 10 hmm. tane verildi. Ne? Nasıl? Ça, a. Ya o yo o yok. 오유 으이 음 맞아요. 원탄에 맞아. 터탄 있는데 아빠가 저기다 써놨지. 아있고이있어 맞아요. 아일레이지일에 아, 빌레신지 네 올려. 그일에 빌레신지 내 올려. 일레 빌레신지 네 올려. 요예올려 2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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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올리 2올려. 올려2올 자, 뭐, 원래 윈누르 온타네바, 온타네는 어, 비타네실레, 디리비타네실레, 밀레신제, 예네시비타네츠구요. 오늘, 야누 윈누디에, 에, 술류루스, 오늘, 껐사네바, 뭐니, 야지등깁이, 옴, 밀타네, 와, 온 밀타네, 한번 써볼까? 하니가 음, 한번 써보세요. 예, 기, 더. 좀뛰어서 예, 그치, 예, 기, 으흠. 소나, 에게. 예. 예. 예, yeah, 저뭐뭐나 응? 왜? 잘했어요. 또, 밑에 줄, 아시아 닫기. 저 외국. 워크 웨이터 어. 웨이. 그쇼 의사 네. 자, 한번 읽어 보세요, 김아니가 한번. 써본 거. 음. 에기. 에기. 예기. 기 에기. 에기. 예죠. 예예 와. 와. 왜, 왜. 외국. Walk. w a i t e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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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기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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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에 에키 올려. 국난 유로스. 저에예절죠저와 와는 뭐지? 이리 와. 그다음에 게. 나왜 왜? 네 내. 저 외국은 유드시 워크 이씨 잉글리제 개념이. s 다에 워크. 셋다 뭐를 하자? 하자 밀 유로스. 저 웨이터 저나위 육하래. 의사 의사 뭐지? 도ctor. c t o r 맞죠? Kaç tane toplam? 11 tane. 15'i? 15 11 diyecek. 11 mi? 10 tane. 10 tane 11 tane yarı yünlü. bu kadar. Biz verildi. Aslında alttaki hepsi verildi. Değil mi? Yünsüz kaç tane vardı? 14. doğal. Yünlü 10 tane. Ama 10 tane yünlü de 11 tane yarı yine çıkıyoruz. Tamam mı? Geçelim. Evet. Ça o zaman ça okumaya 이 야바시 아즈마야 더 이제 웨런데 다음에 뭐 언남 소나 이제 하 예, 고노시마야 야바시 와시 바스유로스 <뭐라> 알겠죠 <뭐라> 자, 래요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캐리맨 캐리맨날 웨런지스 그랬죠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무기무례카다 그랬죠 감사합니다 이죠 <뭐라> 감사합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뭐라>